닐프가드 군이 동쪽 폰타르강을 건넜어.
곧 전쟁터가 된다는 뜻이겠지. 전쟁은 모든 것을 바꾸지.
주교님의 명령으로 도와줘요! 누구든지 마법사를 집에 숨겨주면 살려줘! 그 마법사와 함께 화형에 처할 것이다. 화형이나 당해라! 죽어! 악마 새끼!
닐프가드와 레다니아 양쪽에서 뼈다귀를 사이에 둔 개들처럼 침을 흘리고 있어.
케리데르! 엔저 케리자르!
우린 전쟁 중이다. 그리고 위험에 처해 있지. 그 아이를 찾아 내게 데려오거라.
발사!
시리는 고대 혈통의 후손이야. 넌 시리를 찾아야 돼.
만약 찾아도 그 소녀는 죽을 거야.
온 세계가 타오를 것이다! 이터널 파이어 안에서!
왜 시리를 돕는 거지?
시리는 아주 위험하니까. 세상을 파괴할 수 있는 힘.
시리를 찾아야 돼, 게롤트. 와일드 헌트보다 먼저.
에이리야! 가자, 로치. 반드시 시리나 시리의 행방을 아는 사람을 찾겠어.
넌 누구지?
누군지 알 텐데.
전설은 절대 안 죽지.
와일드 헌트가 이제 곧 여기에 도착할 거야. 시리를 데려가려고.
녀석들을 막게!
게롤트!
오랫동안 기다려왔다, 하얀 늑대야.